아, 예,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정말 오랜만에 라이브를 켜고 라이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2024 서대문 봄꽃축제를 보러 왔습니다. 서대문 봄빛축제가 어저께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어저께, 오늘, 그리고 다음 주 금토일 해가지고 봄빛 서대문구에서 만나봄이라는 주제로 봄빛축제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먼저 와가지고 이 봄빛 축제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 나중에 예쁜 벚꽃이 또 피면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오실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 <laughs> 오늘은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가지고 나들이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저쪽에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이제 안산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저기 이제 벚꽃이 쭉 피고 벚꽃이 질 때쯤 되면 여기서 튤립이 굉장히 이쁘게 펴요. 4월 초에는 이 서대문 봄빛 축제를 즐기시고 그 이후에도 여기 안산에서 뭐 벚꽃 엔딩이랑 그리고 튤립을 같이 즐길 수 있는 곳들입니다. 예. 여기 이쁘죠. 서울에 이런 곳이 있었나 할 만한 그런 곳입니다. 여기 그 홍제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행 약자를 위한 그 경사로 설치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저기 앞에 보시면 여기도 경사로가 되어 있고요. 여기도 다 경사로로 되어 있거든요. 유모차나 안 그러면 휠체어로도 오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축제장이에요. 그래서 인공폭포 조망이 가능합니다. 네, 여기가 이제 축제장이에요. 저기가 카페고요. 제 자리는 여기에 있습니다. 네, 여기 봄빛 서대문에서 만나봄 요거를 제가 서대문 봄빛 축제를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말씀드렸지만 어저께 3월 30일부터 4월 7일까지 여기 안산하고, 안산은 저기 그 폭포 위쪽으로 뒤쪽으로 올라가면 거기 안산이고요. 여기 홍제천 이곳에서 이제 축제를 진행하게 됩니다. 4월 5일하고 6일, 7일까지 해서 뭐 다채로운 행사를 진행하니까 나들이 겸 해가지고 이곳에서 축제를 구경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작년에 제 마음이 통했나요? 올해도 이렇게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고요.
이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봐보시죠.
일단 우리 야외 테라 이번 서대문 벚꽃 라이브는 2024 서대문 안산 봄빛축제 공연으로 성악, 국악, 팝페라, 락보컬까지 다양한 공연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테디 쿠파의 중창가 솔로 그리고 다양한 무대 준비 많이 많이 했으니까요. 여러분들의 호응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한국의 얼을 함께 느껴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 국악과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건져 싣고 보니 크기가 수레 같고 향취가 진동거날 본국으로 돌아와 각기 졌을 만큼 재물을 나눌제 도선주는 무슨 마음인지 재물은 마다하고 곡곡만 차지하였구나. 신문난지 향부인이 걷든 울며 골라구세 짐생들이 지기 억울한 춤을 춘다. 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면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리기 오시네.
오늘의 봄을 노래할 4명의 천사가 옆에 와 있습니다. 팝페라팀 클라라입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4인 4색의 아름다운 하모니 클라라였습니다. 와우. 탄탄한 목소리와 안정적인 가창력을 베이스로 하시는 우리 여성 락보컬 1세대 가수 윤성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수 윤성입니다. 그대의 흰 손 돌아서 눈 감으면 강물이여 한 줄기 바람 되어 거리에 서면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 누가 사랑을 아름답다 했는가. 차라리 차라리 그대의 흰 손으로 나를 잠들게
와, 와, 와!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어떻게 잘 보셨나요? 네, 이렇게 해서 그 서대문 봄빛 축제를 제가 같이 구독자님들과 같이 구경을 했는데, 처음에는 이제 성악부터 해가지고 국악, 팝페라, 그리고 윤성 씨까지 이렇게 그 공연을 잘 봤어요. 말씀드렸지만 공연은 축제는 어저께부터 시작해서 오늘 했고요. 다음 주 금, 토, 일 해서 4월 5, 6, 7까지 해서 이곳 홍제천 일대에서 진행하니까 오셔가지고 같이 즐겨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멋진 정보 있으면 그때 가서 다시 인사해 드릴게요. 우리 구독자님들 건강하시고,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라이브 켜서 그때는, 오늘은 공연 위주로 봤었는데 다음번에는 조금 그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빵이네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